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이번에는 새들 스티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려볼 건데, 가죽공예 하시면서 handmade stitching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죠. 제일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고. 그런데 이 새들 스티치에서 스티치는 바느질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거기 붙어있는 앞에 단어 새들 같은 경우는 말 안장, 마구를 의미해요. 그런데 저희는 가방 만드는 데 쓰고 지갑 만드는 데 쓰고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이 새들이라는 말이 어떻게 해서 붙어 있는 거냐면, 예전에 이 바느질 같은 경우는 말 안장, 마구를 만들 때 쓰던 튼튼한 바느질이었습니다. 안전상의 이유죠. 사람의 무게를 지속적으로 견뎌줘야 되고 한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리면 그 쏠린 무게마저도 견딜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튼튼했어야 됐고, 그리고 한쪽이 끊어지더라도 그 실 전체가 풀리지 않게끔, 쉽사리 풀리지 않게끔 하는 바느질이 필요했었는데 그 바느질이 새들 스티치였었고, 그 바느질을 가지고 가방을 비롯한 여러 가죽 제품에 적용을 해서 튼튼한 제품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그게 이어져 내려와서 지금도 새들 스티치를 통해서 여러 가지 가죽 제품들을 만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는 이 B급 모양의 새들 스티치 같은 경우는 유럽식 새들 스티치라고 보시면 돼요. 어찌됐든 말 안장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양쪽으로 바느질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런 유럽식 새들 스티치의 대표적인 특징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바늘 두 개로 교차되는 바느질을 한다 입니다. 앞에서 한번 뒤에서 한번 꽂아 넣어서 계속 교차되게끔 바느질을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쐐기 모양의 바느질 구멍이에요. 이 쐐기 모양의 바느질 구멍이 왜 나왔냐면, 어찌됐든 기계가 나오기 전에는 대량 생산을 하려면 조금 더 빨리 바느질을 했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포니라는 게 생겼었고, 포니로 잡아놓고 바늘 두 개를 한꺼번에 넣어서 빼려고 하다 보니 송곳 구멍처럼 동그란 구멍으로는 바늘 두 개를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선 모양으로 이렇게 조금 이제 째지게끔 만든 거죠. 그렇게 해서 바늘 두 개를 넣어서 하다 보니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 이제 그런 특징을 가지게 된 거죠. 그 모양의 특징을. 그래서 빠른 작업 시간을 위한 방법으로 나타난 게 새들 스티치의 B급 모양 사선입니다. 그리고 역방향 그리프도 있긴 한데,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정방향 그리프가 딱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죠.
이런 모양인 이유는 보통은 오른손잡이가 많다 보니 오른손잡이가 포니에다가 물려두고 당기기 편한 방향으로 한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왼손잡이이신 분들은 이제 포니나 그런 것들을 잡고 하실 때 오히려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잡이가 포니에 물려두고 바늘 두 개를 한꺼번에 넣어서 빼기 편한 방향으로 나온 방향이 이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 방향이 제일 흔한 방향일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런 바느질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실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이 두 개를 붙여서 같이 뚫었느냐 안 뚫었느냐, 혹은 양쪽에 사선 모양이 나오냐 안 나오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해보면 총 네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따로 뚫어서 양쪽을 일자 모양으로 내는 바느질은 그렇게 많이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총 세 가지가 나오는데 그 첫 번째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첫 번째는 붙여놓고 같이 뚫어서 한쪽은 사선, 뒤쪽은 일자 모양이 나오는 바느질입니다. 이게 제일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제가 미리 준비는 해놨는데 이렇게 뚫려 있죠. 지금 제 왼손을 가지고 한쪽에 꽂아 넣어서 양쪽 길이를 맞춰줍니다. 맞춰놓고 포니가 굳이 없어도 되는 이유는 내가 방향만 잘 잡아주면 사선을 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항상 앞에 거, 그러니까 겉면이죠. 겉면에 있는 바늘 먼저 그 다음 구멍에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나서 당길 때는 어느 방향으로 당기시냐면 이 실 모양이 사선 모양을 만드는 방향, 혹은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더 짧은 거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따로 그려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사선을 만드는 모양으로 당기시는 거예요. 지금 이 경우는 제가 이쪽 방향으로 당겨야 사선 모양으로 나옵니다. 이쪽 방향이 아니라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아래쪽 방향으로 당기면 이 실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갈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여기서 사선 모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는 거잖아요. 일부러 사선 모양이 나오게끔 당기는 거죠. 이렇게 당기시는 거죠. 이쪽으로. 사선 모양이 나오게끔 당기시고 그대로 돌려서 보시면 이 구멍의 아래쪽이 비어 있습니다. 이 구멍 아래쪽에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이 실이 꼬이지 않은 상태로, 먼저 넣었던 실이 꼬이지 않은 상태로 넣어서 갈라진 방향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아까 먼저 넣었던 것과 반대 방향으로 당기시는 거죠. 그렇게 하면 한 땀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쪽이 앞에 있으니 그 다음 구멍 넣어서 이렇게 당기시는 거죠. 이쪽 방향으로 당겨야 사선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이 상태로 그대로 돌려서 보시면 이쪽이 당겨져 있는 상태이니 이쪽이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어 있는 곳에 이 바늘이 꼬이지 않는 상태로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꼬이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시는 거죠. 그러면 앞쪽이 사선 모양이 나오고요. 뒤쪽은 일자 모양으로 나올 겁니다. 제가 한 두세 땀 정도 더 해볼게요. 넣어서 당기고, 여기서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상태로 이렇게 걸어서 넘기면 뒤쪽이 일자 모양이 안 나와요. 그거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내용이고, 이렇게 해서 당기면서 하면 이쪽은 사선 모양이 나오고 이쪽은 일자 모양이 이렇게 쭉 나올 겁니다. 이게 기본 바느질이에요. 기본 중에 기본이고, 이것을 만약에 제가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잡고 한다고 하면 넣어서 사선 모양이 되려면 제가 이 방향으로 당겨야겠죠. 이렇게 이 방향으로 당겨놓고 그대로 돌려서 보시면 이쪽이 비어 있습니다. 이쪽 비어 있는 곳에 넣어서 빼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앞쪽은 사선 모양이 나오고 뒤쪽은 일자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하시고 만약에 반대 방향으로, 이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가셔도 그거는 똑같아요. 제가 양쪽 이제 이 초록색 실로, 청록색 실이죠. 청록색 실로 똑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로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서는 넣은 다음에 어디로 당기셔야 되냐면 아까처럼 이쪽 방향으로 당기면 이게 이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나중에 이런 식으로 치우쳐요. 그런데 저희가 원하는 건 이 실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서 사선 모양이 되는 거죠. 해서 이쪽으로 지금 이 방향으로 당겨 놓는 거죠. 이 방향. 이 방향으로 당겨 놓고 그대로 돌려서 보시면 당겨 놨으니 남은 구멍에 아직 들어가지 않은 두 번째 바늘이 꼬이지 않게 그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대로 들어가서 이렇게 당겨주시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나서 이 바늘이 앞에 있으니 그 다음 구멍 넣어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당기는 거죠. 이 방향 당겨놓고 뒤에 그대로 보시면 이 실이 꼬이지 않게 이렇게 잡고 넣어서 이 방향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이 여기도 사선 모양이 나오고 뒤는 점점 일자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바느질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그리고 이 바느질이 틀린 바느질이 아닙니다. 새들 스티치라는 특성에서 보셨듯이 바늘 두 개를 계속 교차해서 넣고 그 다음에 쐐기 모양의 구멍을 가지고 하는 것을 보통 새들 스티치라고 합니다. 나오는 모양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나오는 모양은 크게 상관이 없고 한쪽이 사선이고 한쪽이 일자라고 이게 새들 스티치가 아니다? 그거는 잘못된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필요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도 많이 쓰는 편이고요. 뒤쪽 뭐 크게 중요하지 않으면 일자로 내고 싶으면 뒤에 일자로 내버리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느질을 기본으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바느질을 해보시면 조금 차이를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은 앞쪽, 이죠. 겉면이라고 생각되는 사선을 내고 싶은 쪽에서 사선 모양이 되게끔 먼저 당겨 놓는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는 앞에서 먼저 넣었던 실이 엉키지 않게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 두 가지만 지키시면 어느 방향이든 뭐 오른쪽 가든 왼쪽 가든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전혀 상관없으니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